오늘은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과 친해지는 것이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과 친해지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회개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회개하는 게 많이 힘드신가요? 어려운가? 회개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과 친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해지는 것. 우리가 하나님과 친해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회개입니다. 왜냐하면은 아담의 후손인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으로. 그래서 우리가 죄 없으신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시작해야 되는 게 바로 회개입니다. 그 회개라는 게 우리 죄를 하나씩 하나씩 끊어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죄 짓고 우리한테 올 수는 없죠. 그죠? 우리가 죄를 끊으면서 하나님한테 가야 되는 거죠. 그게 회개거든요. 마태복음 사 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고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받은 후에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그게 바로 회개하라입니다. 회개하라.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자, 이때부터가 언제냐 하면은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은 이후부터 지금까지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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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한마디로 예수님은 우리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왔거든요. 이 땅에. 그런데 우리는 하라는 회개는 하지 않고 끝까지 뺀질뺀질거리면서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끝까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끝까지 회개를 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자신의 말씀을 죽여버립니다. 자신의 말씀을. 그 말씀이 살아있으면 여러분이 죽잖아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그거 한번 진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왜 예수님이 죽었는지. 그 예수님이 그 말씀이 살아있으면은 여러분이 죽어요. 죽여버린다 했으니까. 그래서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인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회개를 사람들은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정확한 기준이 없이 회개를 하다 보니까 자꾸만 이상한 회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회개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회개라기보다는 오히려 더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속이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욥의 회개가 이런 경우입니다. 욥 잘 모르시죠? 욥기 일 장을 보면은 욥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 절에 우스 땅에 욥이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러니까 이 사람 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악한 일은 거들떠 보지도 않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 절에 그에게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이 시대에 자녀가 많다는 것은 하나님이 축복을 듬뿍듬뿍 부어주셨다는 그 뜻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리고 삼 절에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한마디로 욥은 자녀들의 축복을 받은, 축복만 받은 것이 아니라 물질적인 축복도 엄청나게 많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욥이라는 사람은 동방에서 가장 부자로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사람이었대요. 이렇게 일, 이, 삼 절을 통해서 욥에 대한 기본적인 소개를 하고서는 사 절과 오 절에 욥의 행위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리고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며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하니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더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욥의 아들 일곱 명이 자기 생일 때마다 이제 잔치를 벌이고 축하 파티를 하는데 이렇게 생일 파티를 하다가 혹시나 혹시나 하나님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었다면은 그것을 용서해 달라는 회개의 번제를 드렸답니다. 그죠? 그러니까 자신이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하는 회개가 아니라 내가 뭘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나 잘못한 게 있다면은 그냥 대충 넘어가 주세요라는 식으로 회개를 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이 회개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형식적인 회개만 했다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하나님한테 그냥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는 식으로 그냥 대충 넘어갑시다 이런 식으로 회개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게 회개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회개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면서 혹시나 잘못한 게 있으면 용서해 달라고 하는 게 회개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들은 누가 그렇게 혹시나 내 잘못한 게 있으면 용서해도 이라면은 용서가 되나요? 이건 회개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기만하고 하나님을 속이는 꼴에 가깝습니다. 사실 우리가 회개를 한다고 하면서도 이런 식으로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의 정확한 기준도 모르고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누구에게 회개해야 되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회개해야 된다고 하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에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온전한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회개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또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리고 누구에게 회개를 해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의문을 가지고 이제 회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회개의 정확한 기준이 무엇인가? 회개의 정확한 기준이 무엇인가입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회개를 설명할 때 헬라어로는 메타노니아라고 하고 한자로는 뉘우칠 회에다가 고칠 죄를 쓴다고 하면서 죄를 뉘우치고 고쳐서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라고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설명을 들으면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고 회개가 되나요? 그죠? 저는 이런 뜬구름 잡는 소리 하는 게 싫거든요. 여러분, 회개의 정확한 기준이 뭐냐면은 말씀이거든요. 말씀. 말씀으로 돌아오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 정확히 붙잡고 있어야지만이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인정하고 돌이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하나님은 아빠가 준 달란트로 먹고 살라고 그러면은 아빠가 먹여, 먹고 사는 문제는 책임져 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경에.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이 받은 달란트를 찾기보다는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면서 대학을 간다고요. 그렇게 대학을 가니까 졸업할 때까지 죽으라고 갈등만 하고 있거든요. 이게 맞는지 아닌지, 졸업해서 뭐 할 건지, 계속 해야 될 건지 말아야 될 건지. 그죠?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학원 숙제하기 바쁘잖아요. 그죠? 수행평가 그거 한다고 바쁘고, 특히 막 시험기간만 되면은 교회는 예의상 왔다가 바로 스터디 카페나 학원으로 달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시험기간만 되면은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죠. 시험기간 되면 여러분들 마음이 교회에 있어요? 어디 있어요? 노래를 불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보다는 뉴진스나 뭐 비티에스 노래를 많이 부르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나님은 믿지 않는 사람과는 절대로 사귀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는 얼굴만 잘생기면 무조건 좋다고 만나잖아요. 어우, 쟤 이러면서. 그렇게 만나니까 좋던가요? 그렇게 만나니까 죽으라고 마음고생만 할걸요? 그렇게 만나면은 헤어지지도 못하고 계속 만나지도 못하고 만나봐야 마음의 기쁨이 하나도 없고 걱정, 근심, 염려만 가득할 겁니다.
제가 이런 구체적, 이런 얘기들을 왜 구체적으로 할 수 있냐면은 제가 이미 다 겪었던 부분들도 있지만은 저는 알거든요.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는 절대로 잘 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는 거 아시죠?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게요. 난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답니다. 너희가 말씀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은 마른 가지처럼 버려져서 사람들이 불태워 죽여버린답니다. 사람들한테 짓밟힌답니다. 그래서 말씀을 떠난 사람들을 보면은 죽으라고 고생만 하고 있습니다. 죽으라고. 이런 식으로 말씀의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행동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보면은 지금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고 또 어떤 식으로 회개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진정한 회개를 하기 싫어하니까 정확하고 선명한 하나님 말씀을 빼버리고 흐리멍텅하고 희한한 회개 같지도 않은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회개의 시작은 말씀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말씀으로. 그러니까 회개를 하더라도 말씀을 기준으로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살펴볼 질문은 회개는 누구한테 하는 거냐? 회개. 회개는 누구에게 하는 것인가? 여러분 회개를 할 때 누구를 바라보면서 해요? 회개 기도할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막 그렇게 바라보는 방향이 있잖아요? 없나요? 그런 거? 사람들이 회개를 잘 하지 않는 이유는 회개를 자꾸만 사람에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사람에게 회개를 한다는 것은 내가 일방적으로 뭔가 잘못을 해야 되는 것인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잘못하기보다는 서로가 잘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죠? 그래서 정확한 회개를 하기보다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대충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회개를 하다 보니까 진실한 회개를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사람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아무리 사람에게 잘못했다 손 치더라도 회개의 순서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무시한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이 부분을 찾아서 먼저 하나님께 회개를 하고 해결을 해야지만이 사람에게도 진정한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형제니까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같이 교회 다니는 친구를 말하는 거죠. 그죠? 형제는 형제 자매라는 거죠. 아빠가 하나님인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교회 다니는 친구를 바보라고 놀리거나 시기 질투하는 마음으로 욕을 한다면은 하나님께 엄청 혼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뭣도 모르고 욱하는 마음에 친구를 바보라고 놀리고 꼴보기 싫다고 그 친구 교회 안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면은 누구에게 먼저 회개를 하고 용서를 구해야 될까요? 누구에게? 그죠? 말씀을 그거 한 거니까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람들은 회개를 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감정을 가지고 회개를 하려고 하니까 그닥 잘못한 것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뭘 내가 잘못했지 하면서. 왜냐하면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은 친구를 놀리고 저주하고 욕하는 건 장난이거든요. 그런데 장난처럼 하잖아요. 그래서 말씀의 기준이 아니면은 우리는 절대로 회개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저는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문제가 생길 때 보면은 말씀 어긴 게 있을 거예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살면은 문제가 일어나더라도 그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훈련 과정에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과정으로 들어가지 진짜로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 본인도 느껴요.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 단련하고 연단받으면 되겠구나 하는 게 느껴지고, 아, 이거는 내가 죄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일어난 문제구나. 그 본인이 마음에 바로 느끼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어기게 되면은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어느 순간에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예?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사람들은 그 문제의 뿌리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일어나는 현상만 해결하려고 합니다. 현상만 없애버리고. 그래서 사람을 찾아가서 수박 겉핥기식의 형식적인 회개만 하고서는 마치 다 해결이 된 것처럼 스스로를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박 겉핥기식의 회개로는 절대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경우도 이런 식으로 회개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식으로 겉으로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는 말씀을 기준으로 회개를 하고 말씀 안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인데, 사람들은 말씀이 아닌 자기의 감정대로 회개를 하고서는 마치 하나님께 회개를 한 것처럼 쇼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세상 사람들처럼 술 한잔 하면서 서로 잘못했다고 사과하면서 쇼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화해한답시고 술 한잔 하면서 다 풀었다고 하지만은 사실 그 마음속에 있는 엉어리는 그대로 있는 거 아시죠? 겉만 풀렸지 마음에 그냥 뚱하는 마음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들도 친구랑 싸우고 화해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한번 상한 감정은 좀처럼 풀리지 않습니다. 마음에 그 감정 쌓인 거는 쉽게 그렇게 풀리는 거 아닙니다. 그 모습은 어떨지 몰라도 속마음은 계속해서 거리가 생기게 되어 있어요. 그죠? 사실 회개라는 것은 그 모습이 아닌 마음이거든요. 마음. 우리가 예배를 시작할 때 항상 하는 기도가 있죠. 찬양을 하고 난 뒤에 제가 나와가지고 오늘 예배에 하나님 임재해 달라는 기도를 하고서는 그 다음에 회개 기도를 드리죠. 회개 기도를. 이때 제가 하는 멘트가 뭔지 기억이 나세요? 회개, 회개 기도 시작할 때 조금 전에도 했고 이때까지 똑같은 멘트로 회개 기도를 했는데 설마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시죠? 어이씨, 얼굴 보니까 기억 전혀 안 나는 얼굴인데? <laughs> 제가 항상 하는 멘트가 뭐냐면은 이 시간 우리가 아빠 아버지께 한 주간 지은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멘트를 날리고 기도를 시작하거든요. 그죠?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는 회개를 누구한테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는 아빠 하나님한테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진정한 회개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한테 먼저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를 할 때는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면서 하는 회개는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하는 회개, 그 회개 아닙니다. 진짜로. 그래서 남녀가 싸울 때 여자가 하나님처럼 하는 말이 있잖아요. 네가 뭘 잘못했는지 알기는 아냐고. 그죠? 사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는 음성이거든요. 네가 뭘 잘못했는지 알기는 알고 회개하냐. 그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과 친해지는 것이다 입니다. 태초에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는 하나님과 진짜 친한 사이였습니다. 서로가 죄가 없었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에게 욕심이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욕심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는 의지가 들어있잖아요. 내 욕심대로 할 거야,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거는 하나님 말 듣는 게 아니라 자기 의지가 들어있다고요. 그래서 뭔가를 자꾸 자기 욕심대로 하려고 하게 되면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는 반드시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예를 들면은 이번에 대학에 들어간 어떤 친구가 꽈팅을 하겠다는 거예요. 꽈팅을 남자 셋, 여자 셋, 삼 대 삼으로 술집에 모여서 놀다가 서로 눈이 맞으면 사귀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좋은 경험했다는 식으로 끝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렸습니다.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만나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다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얘기를 해줄 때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도 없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체크해가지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한 다섯 가지를 체크할 수 있다면 한 저는 한 서른 가지 체크할 수 있을걸요. 그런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체크해서 이거 너한테 안 좋으니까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아무리 체크를 해도 너한테 좋을 게 일도 없으니까 너는 미팅 같은 거 절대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친구가 대답을 안 하는 겁니다. 대답을 안 해요. 뭔 뜻인지 알죠? 대답 안 하는 거는. 그리고는 미, 미팅 날짜를 며칠 앞두고 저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도사님 미팅 나가도 되냐고. 참, <laughs> 지 알아서 가면 되지. 굳이 나를 죄인으로 만들라고. <laughs> 지 죄 짓는데 나를 끌어들라고. 그래서 제가 냉정하게 대답했죠. 가봐야 너에게 좋을 게 일도 없지만은 너가 굳이 가고 싶다면은 나도 어쩔 수 없다고. 내가 뭐 지 모가지를 끄고 말겠어요? 뭐 어떻게 하겠어요? 어쩔 수 없다고. 너 알아서 하라고, 하, 너 알아서 하라고 하고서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난 뒤에 몇 시간 뒤에 이제 문자가 오더라고요. 전도사님 미팅하는 거 취소했어요. 저 때문에 판 다 깨졌대요. <laughs> 삼 대 삼 미팅한 다 깨졌대요. 그리고 내가 이제 며칠 뒤에 이 친구를 만나서 물어봤습니다. 너 옛날 성격 같았으면 내 말 다 무시하고 무조건 네 고집대로 했을 건데 왜 내 말을 들었냐고 하니까 그때 하는 대답이 참 감동적이었어요. 첫 번째는 내 말을 끝까지 무시하고 미팅에 나가면은 저랑 친하게 지내는 지금의 좋은 관계가 다 깨질 것 같더라는 거예요. 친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하고 이 친한 관계가 다 깨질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팅에 나가서 잘 되든 잘못되든 무조건 교회하게, 교회, 교회하고는 멀어지게 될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쪽에 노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 재미를 맛보면은 그렇게 되거든요. 제가 이 대답을 듣고서는 이 친구가 참 기특해 보이더라고요. 사실 이게 회개거든요. 이게 회개거든요. 여러분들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이게 진짜 회개예요. 회개라는 게 하나님께 무조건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는 게 회개가 아니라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관계를 깨기 싫어서 하는 게 회개예요. 친해졌으면 그 친한 관계를 유지하는 거잖아요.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주변에 또 다른 유혹들이 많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깨기 싫어하는 게 회개고요. 그리고 그 친밀함을 유지하려고 끝까지 힘쓰고 애쓰는 게 회개예요. 그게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살아가는 거예요. 회개는 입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삶으로 나타나는 거지. 한마디로 마귀는 자꾸만 우리를 말씀에서 떠나게 만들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떠나지 않으려고 끝까지 힘쓰고 사는 게 회개라는 겁니다. 끝까지 힘쓰고 사는 거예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을 볼 때 하나님과 조금씩 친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과 친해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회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사귄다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뺀질거리면은 절대로 하나님과 친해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친해지기 위해서 회개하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과 친밀함을 깨기, 깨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 친한 것. 이것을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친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말씀을 지키기 위한 회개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마십시오. 무슨 일이 있어도 말씀 버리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저는 우리 신한교회 중고등부가 이 회개라는 지혜를 붙잡고 아빠 하나님과 진짜 친해져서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대합니다. 예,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시